안녕하세요. 마지막 입세입니다. 예, 드디어 오늘 마지막 시간입니다. 예, 열심히 만드신 어, 모델을 이용해서 드디어 애니메이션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처음 유니티 실행하시면 이렇게 나올 겁니다. 뭐 가입이라든가 계정 그런 부분은 생략을 하고, 또 프로젝트에서 그런 부분 알아서 유니티 tutorial을 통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프로젝트에서 New Project 선택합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명을 원하는 폴더에 지정을 하시면 폴더를 선택하시고 이렇게 기본적인 화면이 나오는데요. 먼저 하셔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어, 에셋에서 import package Characters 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전부 다 하셔도 되고요. 연습 삼아서 여기 standard asset에 여러 가지 있는데, 일단 원래는 third person, 그러니까 삼 차원 캐릭터만 할 거였는데 기본적으로 전부 다 import 해보겠습니다. 이쪽에 그 에프피에스를 만드는 데 쓰는 일 차원 캐릭터 컨트롤러나 이런 것도 같이 있거든요. 그런 건 나중에 따로 한번 tutorial이라든가 관련 정보 찾아서 보시도록 하고요. 저희는 이 중에서 삼 차원으로 움직이는 쓰리디 person 캐릭터 컨트롤러의 기본 애니메이션을 사용할 겁니다. 자, 됐죠? 그 전에 바닥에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quad라는 걸 깔립니다. 스케일을 백, 로테이션을 구십 도 돌려서 우리가 뛰어놀 공간이죠. 이렇게 캐릭터의 person 캐릭터의 third person 컨트롤러를 바닥에 끌어다 놓습니다. 더블 클릭해 보시면 캐릭이 위치되어 있죠. 리셋해서 이 상태로 실행을 해보시면 캐릭터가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컨트롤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저희는 요거 대신에 저희가 만든 캐릭터들을 애니메이션을 해볼 것인데요. 예. 아까 export Swordman 에프피엑스를 찾으셔서 에프피엑스를 이 프로젝트에 끌어다 놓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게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음, 처음에 export 하셨을 때 피엔지 파일 있죠? 그 텍스처가 필요하거든요. 처음 export 하셨던 Swordman 피엔지를 선택하셔서 끌어다 놓습니다. 자, Swordman 선택하시고 보시면 색이 없죠? 이 상태로 모델을 선택하셔서 Material 이걸 선택하시고 apply 하시면 방금 그 Swordman의 텍스처 파일을 원래는 폴더를 따로 만드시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모델도 역시 이렇게 놓을 게 아니라 따로 폴더를 만들어서 저장을 하셔야 되지만 일단 샘플이기 때문에 그냥 대략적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텍스처를 선택하시면 색깔까지 표시가 됐죠. Regroup 하셔서 애니메이션 타입을 휴머노이드로 apply 누르시면, 예, 원래는 이 부분에서 missing이나 그 제대로 연결이 안 되는 경우에 X 표시가 되고 연결을 해줘야 되거든요. 일단 한번 해볼까요? 눌러보면 이 씬을 예, 저장을 먼저 하라고 나옵니다. Save라고 하고 씬도 역시 폴더를 정해야 되지만 예, 설명이니까 메인이라는 씬으로 저장을 하고 예, 이 모델에 관계된 연결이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페이지로. 원래 이 부분에서 아까 연결을 잘못하신 부분이 있으면 빈칸으로 표시되고 빨갛게 이 부분이 표시될 거예요. 그 부분은 누르셔서 해당하는 이름을 찾아서 여기서 뭐 핸드가 빠졌다 그러면 핸드를 누르시고 그 핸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L이나 R을. 근데 절 따라 그대로 하셨으면 그렇게 될 일은 없으니까요. 다시 돌아가고, 예, 그러면 애니메이션이 준비가 된 겁니다. 그러면 이 Swordman 아바타가 생겨나죠. 그러면 third person controller에 일단 관계된 부분을 Shift로 무릎 선택하시고 Delete로 지웁니다. 예, 여기에 이 Swordman을 끌어다가 맞죠. 아, 요거는 제가 아까 저걸 보기 위해서 넣은 거였기 때문에 요거는 지우고요.
Swordman을 집어넣습니다. 자, 그러면 third person controller에 애니메이터 컨트롤러가 있는데 여기에 아바타를 이걸로 골라줍니다. Swordman 아바타를 third person controller에 넣었죠. 자, 이 상태로 third person controller 한 가지를 더 해줘야 됩니다. 여기를 더블 클릭하시면 여기서 third person animator controller를 더블 클릭하시면 요 애니메이션 상태가 나오는데요. 요 애니메이션의 put 아이케이와 crouch를 선택하시면 put 아이케이, put 아이케이를 해제해 줍니다. 우리는 아이케이를 설정을 안 했기 때문에 예, 저걸 키게 되면 정상적이지 않은 애니메이션 표시되고, 다시 화면으로 돌아와서 자, 준비가 끝났습니다. 플레이를 누릅니다. 자, 우리가 만든 캐릭터가 건들건들거리고 있죠. 키보드에 에이더블유에스디 키를 누르시면 아니면 방향키를 누르시면 캐릭터가 움직입니다. 스페이스바 누르시면 점프를 하고요. C를 누르면 crouching, 웅크리기를 하죠. 자, 어떠십니까? 많이 어려우셨나요? 너무 급하게 설명을 해서 좀 틀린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아, 레이아웃 같은 부분 <laughs> 설명을 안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작업하기 좀 힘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 의외로 간단하게 예, 이것들을 만들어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응용하시면 무기를 바꾸거나 요, 이런 부분 mesh를 직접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응용하시기 되게 좋은 예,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쪼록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중간에 틀린 부분이나 어설픈 부분은 이해를 좀 부탁드리고, 많이 심각한 부분은 댓글 남겨주시면 그걸 통해서, 아니면 더 좋은 방법이 있는 게 있으면 알려주시면 다른 분에게도 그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맨 마지막이니까 말씀드리는데 제 안드로이드 예, 게임 조각을 부탁해도 많은 다운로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